네, 홍천 잔만이고요. 오늘 이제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올해 들어 처음으로 이제 싸리버섯 산행을 왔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주먹보다 작게 지금 탁구공만하게 이렇게 지금 이제 참싸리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아주 색깔이 선명해 가지고 눈에 확 띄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올라오는 이렇게 싸리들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개체가 이렇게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현재 홍천은 지금 몰싸리는 이미 올라왔지만 지금 중간 정도에 올라오는 쌀이는 요만큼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다른 코스로 이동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또 깨끗하게 올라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요. 저기. 자, 오늘 만난 참싸리 버섯 중에 가장 큰 주먹만한 참싸리 버섯이 되겠습니다. 색깔이 보기 좋은 아주 보라색 참싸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참싸리인데 요건 색깔이 좀 노랗게 변했습니다. 이건요. 자, 참싸리는 이제 군락을 이뤄서 나는데 이렇게 줄로다가 지금 참싸리가 쭉 이어서 이렇게 났습니다. 이렇게요. 자, 사이즈는 요거 같은 경우는 어른 주먹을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자, 일렬로 쭉 해가지고 참싸리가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났습니다. 이렇게요. 자, 금일 채취한 참싸리 버섯이 되겠습니다. 무게상으로는 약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겠습니다.